안녕하세요. 입시를 보다입니다. 이번 주에 소개해드릴 이공이육 입학전형 시행계획 대학교는 인천대학교입니다. 우선 인천대학교 내년 주요사항 및 변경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면은 크게 세 가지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우선 학교폭력 조치사항, 모든 전형에 반영되는 점. 수시에서는 이제 교과 전형에 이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이 좀 조정됐는데 전체가 다 조정된 건 아니고 사범대학하고 동북아 국제 요 두 계열에서 조정이 됐다라는 거. 정시 전형은 자연계열에서의 과학탐구 영역 지정 폐지가 뭐 가장 중요한 사항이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우선 교과 전형부터 좀 이야기를 할 건데, 인천대학교는 이제 교과 전형이 크게 두 가지입니다. 우선은 이제 교과 성적 우수자 전형, 그리고 이제 지역균형이라고 하는 학교장 추천 전형, 이렇게 교과 전형이 두 개 있는데, 우선 교과 성적 우수자 전형 같은 경우에는 올해 사백오십구 명이고요. 내년에는 사백오십팔 명입니다. 자격 요건이 좀 많이 후해요. 이천십칠 년 이후 졸업 혹은 예정자. 근데 내년에는 이천십팔 년 이후 졸업 혹은 예정자. 전형 요소는 교과 백인데, 이 교과 성적 우수자 전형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요 수능 최저입니다. 왜냐면 지역균형 전형에서는 수능 최저가 없어요. 그래서 수능 최저가 있는 교과가 이 교과 성적 우수자 전형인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수능 최저가 좀 변경됐어요. 올해까지는 인문, 자연, 디자인 요 사범을 제외하면 이합 칠이고, 사범 같은 경우에는 이합 육, 동북아 국제통상 전공이 이합 오인데요. 그런데 내년에는 이 사범대학에 있는 인문, 자연 계열도 일반 인문, 자연 계열과 통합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이합 칠, 동북아 국제통상 전공이 이합 오에서 이합 육으로, 일종의 사범대하고 동북아 국제통상 전공 같은 경우에는 수능이 완화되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게 맞겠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합 칠, 그리고 동북아는 이합 육 이렇게 변경된다. 교과 반영도 인문, 패션, 디자인, 요 자연계열에서 패션 빼고는 교과 반영은 인문, 디자인, 그 패션 계열은 국어, 수학, 영어, 사회인데 각 과목별 반영 비율이 정해져 있습니다. 자연계열 같은 경우에도 국수, 영, 관대 반영 비율이 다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요거 같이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인문계열은 아무래도 국어하고 영어에 대한 반영 비율이 높고, 자연계열은 수학하고 영어에 대한 반영 비율이 높다. 학폭은 내년부터 반영을 하고 감점 처리하는 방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제 지역균형입니다. 이제 올해는 이백구십삼 명, 내년에 조금 인원이 줄었어요. 다섯 명, 그래서 이백팔십팔 명.
그래서 올해 기준에서는 이천이십 년 이후 국내 졸업 혹은 예정자 학교장 추천만 받으면 되고요. 내년에는 이천이십일 년 이후 국내 졸업 혹은 예정자. 교과 백입니다. 동일하고요. 교과 반영 방식은 교과 성적 우수자 전형과 동일합니다. 인문계열은 국어하고 영어가 삼십, 삼십, 자연계열은 수학하고 영어가 삼십, 삼십, 학폭은 내년부터 반영이 되고 감점 처리 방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종합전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기 추천 전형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올해 기준에서 육백구십이 명, 내년에 육백구십사 명으로 두 명 증가하는데 면접 전형이에요. 일 단계에서 서류 삼 배수인데 사범 계열만 사 배수 모집을 하고요. 이 단계에선 면접 삼십 퍼센트를 반영하는 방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서류 평가 요소하고 면접 평가 요소에 대해서는 내년 거는 이제 수시 모집 요강을 확인해야 되겠지만, 이제 올해 거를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본다고 하면은 서류는 학업이 삼십, 진로가 삼십, 발전이 이십, 공동체 이십, 그리고 면접은 진로가 삼십, 발전이 삼십, 공동체 이십, 의사소통 이십. 그래서 서류 평가에서 가장 주목해서 우리가 봐야 되는 건 뭐 두루두루 골고루 나온다고 하지만 학업과 진로 역량이 높은 부분에 반해서 면접 평가 방식으로 전환이 되게 되면 학업 역량에 대한 요소는 없어지고 진로와 발전 역량 중심으로 보게 된다. 근데 좀 세부 사항을 좀 볼 필요가 있잖아요. 그래서 좀 세부 사항에 대해서 제가 좀 따왔는데, 일단은 서류 평가에서 학업 역량에서 가장 중요하게 보는 건 세 가지더라고요. 일단은 뭐 기초 학업 역량과 발전 정도, 그 다음에 학업을 수행하고 학습해 나가려는 뭐 의지와 노력, 이런 게 이제 세특이죠. 그리고 지적 호기심을 바탕으로 사물과 현상에 대해 탐구하고 문제 해결력. 반면 이제 진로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가 이제 과목을 선택해서 이수한 정도, 두 번째는 이제 취득한 학업 성취 수준, 진로를 탐색하는 과정에서 이루어진 활동이나 경험, 노력, 뭐 동아리 활동, 뭐 진로 활동 이런 것들이 여기 이제 들어가겠죠. 발전 역량 같은 경우에는 문제에 대한 대안적 해결책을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 이제 위에서도 한번 언급할 수 있는 게 문제 해결 능력. 예, 여기서도 한 번 더 보겠다. 그리고 진취적이고 창의적인 사고를 바탕으로 새로운 과제나 어려운 과제에 도전. 요게 중요합니다. 어떤 새로운 과제나 어려운 과제에 도전해서 해결하고자 하는 노력. 우리가 얘기하는 이제 뭐 탐구력. 요런 것들이 이제 이런 데에서 이제 발현돼야 된다. 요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그리고 세 번째가 자기 주도적인 학업 노력, 어, 자기 주도 학습. 그러니까 일반적인 이 학업 진로 공동체라고 하는 삼 대 역량을 평가하는데, 인천대는 조금은 그거보다 기존에 있었던 보수적인 학업 진로 발전 공동체라고 하는 이 사 대 요소를 아직까지도 이제 평가 요소로 활용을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삼 대 역량하고 직접 매칭하기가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제가 조금 해석을 해드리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요렇게 이제 우리가 다시 표현할 수 있다.
공동체 역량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공동체가 거의 동일합니다. 뭐 일종의 뭐 리더십도 들어갈 수 있고요. 뭐 역할 담당 이런 것들이 다 여기에 들어가는 거죠. 여기 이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다른 데서는 뭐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뭐 민주시민 의식 요런 부분들이 이제 공동체 역량에서 같이 평가하는 요소다. 자, 이렇게 해서 이 사 대 요소라고 하는 서류 평가를 하고 나면 요걸 기반으로 해서 내가 삼 배수 혹은 사 배수 안에 들어가면 이제 면접을 보는 거예요. 그럼 면접에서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하게 보는 거는 이제 진로와 발전 역량이라고 하는 거. 요게 이제 메인으로 바뀐다라는 거죠. 그래서 진로 역량 같은 경우에는 위에 있는 내용과 거의 비슷하다고 할 수 있지만 면접 고사에서는 요거를 좀 더 구체적으로 드러내죠. 그래서 지원학과에 대한 열정, 흥미, 관심도, 이해도, 진로 탐색 과정과 노력, 요런 것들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물어보겠다. 지원 분야를 수학하기 위한 기초 학업 역량 및 잠재적 학습 능력이 얼마나 있는지도 물어보겠다. 지원 동기의 명확성, 학업계의 구체성. 그러니까 이런 게 우리가 얘기하는 지원 동기잖아요. 요런 거. 그러니까 진로 역량에서는 진로와 연계되는 활동 플러스 지원 동기라고 하는 측면에서 좀 준비를 잘해야 돼요. 면접 준비를. 발전 역량은 문제 해결의 논리성, 창의성, 탐구력, 융합적 사고 역량 및 창의적 체험 활동의 다양성과 주도성, 스스로 목표를 설정하고 달성하기 위한 지속적인 노력, 새로운 과제나 어려운 과제에 도전하고 해결하고자 한 노력. 그러니까 발전 역량에서 가장 많이 보는 거는 이런 거잖아요. 이제 자기주도적 학업 능력, 자기주도 능력, 요런 거 많이 볼 거고, 저희가 얘기하는 이제 발전 가능성과 연계되는 부분들. 그래서 뭐 탐구, 뭐 심화 활동 이런 거 얼마만큼 깊이 있게 했느냐. 여기 이제 뭐 문제 해결력, 발전 역량은 결국에는 지금 얘기하는 자기주도 능력, 발전 가능성, 문제 해결력이라고 하는 것들과 관련되어 있는 질문을 통해서 정말 이 친구가 얼마만큼 대학에 와서도 소위 얘기하는 그 포텐이 터질 거냐, 이거에 대해서 이제 예측할 수 있다라고 이제 대학들이 판단하는 거죠. 그런 부분들을 이제 보겠다. 세 번째는 이제 공동체 역량, 뭐 리더십, 공동체 의식, 학교 생활의 충실성 및 책임 의식, 뭐 나눔 배려, 협력, 갈등 관리, 역경 극복 등 인성 및 가치관. 뭐 요거는 저희가 일반적인 공동체 역량에서 물어보는 대부분의 내용과 거의 동일하죠. 주로 행특, 이 행특에 나와 있는 요소들을 많이 활용들 합니다. 어떤 역할을 맡았느냐, 뭐 어떤 교우 관계를 갖고 있었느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니까 요 부분에 맞춰갖고 준비를 하면 아무래도 조금 더 수월할 수 있다. 그리고 의사소통 능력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뭡니까? 그쵸, 요겁니다. 내용을 정확하게 파악해야 돼요. 질문을 파악하고 내 의견을 전달하는 능력. 이게 얼마만큼 명확하냐, 얼마만큼 논리적이냐. 어, 요 부분에서는 그래도 조금 구체적으로 말씀을 좀 드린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인천대학교가 실제로 내년에 바뀌는 부분이 아까 얘기하는 뭐 수능 최저의 좀 완화?
이거 빼고는 솔직히 바뀌는 게 거의 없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왜냐면은 정시에서의 이제 우리가 얘기할 거지만 이 정시 전형에서 얘기하는 이 과탐 지정 폐지는 인천대만 지정 폐지하는 게 아니잖아요. 예, 이미 거의 전체적인 흐름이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에서 어떻게 보면은 인천대는 아주 크게 바뀌는 게 없이 거의 전년도의 과정과 거의 유사하다. 그럼 결국 입결도 아마 유사할 가능성이 크고, 특히 종합전형에서의 어떤 그 합격 사례들을 만약에 확인하실 수 있다라고 하면은 그런 부분들을 거의 그대로 따와서 활용하는 것도 충분히 가능할 수 있지 않겠느냐. 왜? 구체적인 서류평가에서가 바뀌기에는 아직은 바뀌지 않을 것 같아요. 물론 내년 수시 모집 요강이 확정됐을 때 바뀔 수도 있겠지만 일단은 시행계획 안에서는 아직 안 바뀌었기 때문에 바뀌지 않는다라는 점. 정시 전형은 가군하고 나군에서 일단 모집을 하고 있고요. 올해 기준에서 가군에서 사백구, 나군에서 삼백사십일, 전체 칠백오십 명이었고, 내년에는 가군에서 사백사십일, 나군에서 삼백이십 명, 칠백육십일 명입니다. 수능 백 퍼센트 전형이고 학폭은 내년부터 감점 적용하고 있습니다. 수능 영역별 반영 비율 한번 같이 볼 건데 그냥 동일합니다. 동일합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표준 점수가 아닌 백분위 활용을 하는 방식을 취하고 있고, 인문계열 기준에서는 국어가 삼십오고요. 예, 동북아 국제통상하고 자연계열은 수학이 삼십오입니다. 내년에도 동일합니다. 어, 나머지는 이제 다 예체능 계열이니까 제가 제외해서 얘기를 할 거고, 또 일반적인 자연계열도 동일해요. 그런데 왜 여기는 나눠져 있고 왜 여기는 하나로 통일되어 있냐? 올해까지는 자연계열은 과탐만 받는데 내년부터는 사탐, 과탐이 다 가능하기 때문에 그러면 조건이 다 똑같아지니까 지금 이렇게 두 가지로 좁혀진 거다. 이 세 가지 내용이 이렇게 보시면 되고, 특징이라고 한다면 영어에 대한 반영 비율이 좀 매우 낮아 보인다? 십 퍼센트밖에 반영을 안 하니까 어 그러면 영어를 좀 못해도 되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그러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등급별 점수를 보시면 일 등급 백 점, 이 등급 구십팔, 삼 등급 구십오, 근데 사 등급이 팔십이에요. 오 등급 칠십, 육 등급 육십. 일에서 삼 등급까지는 편차값이 마이너스 오 점 나는데 일에서 사 등급 차이는 편차값이 무려 마이너스 이십입니다. 심지어 삼하고 사 등급 간격 차이도 지금 마이너스 십오 점이에요. 자, 이거를 십 점 만점을 기준으로 해서 백 점으로 우리가 해석을 해본다고 하면은, 자, 일 등급이에요. 일 등급 맞으면 지금 기준했을 때 십 퍼센트를 다 먹는 건데, 내가 만약에 사 등급을 맞았다라고 하면은 팔 퍼센트를 먹는 거예요. 점수가 아니라. 그럼 프로테이지도 이 퍼센트의 차이라고 하면은 솔직히 합격 불합격이 결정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차이인 겁니다. 그러니까 단순하게 전체적인 반영 비율 십만 보지 마시고 등급별 점수표에 있는 점수값의 차이가 삼 등급 안에는 그래도 들어와야 내가 경쟁력이 있다, 이렇게 판단하시는 게 좋지 않느냐. 사 등급부터는 경쟁력이 없어질 수밖에 없고, 그렇게 되면 국어나 수학, 탐구에서 내가 더 좋은 점수를 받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 부분들이 연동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우리가 아 이거를 그냥 어, 단순한 그냥 뭐 반영 비율에서 영어는 십 퍼센트니까 조금밖에 안 돼. 그러니까 내가 좀 부담을 안 갖고 조금 못해도 상관없겠지라고 생각하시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런 점을 좀 꼭 기억해서 어, 내년에 인천대학교 정시 만약에 계획을 갖고 계신 학생 여러분들은 그런 부분까지 염두에서 영어는 거의 삼 등급 안에 들어갈 수 있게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입시를 보다 인천대 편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